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다섯 시 사십사 분 아침입니다. 오늘도 나의 불안의 성을 탈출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해볼 건데요. 어, 예전에 읽었던 그런 책 같은 거, 사실 제가 책을 싫어하거든요. 근데 한번 보면서 좀 더 다시 해보려고요. 이번에 예전에 그 누가 추천해줘서 읽었던 책인데 내용이 여전히 기억이 안 나지만 다시 보면 어, 김미경의 마흔수업 읽었었어요. 여기서 하는 얘기가 조울증 환자는 전 연령대에서 사십 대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으면서 온갖 스트레스를 감당하는 사람은 보통 집안에 한 명이더라. 그리고 자신의 꿈을 쫓아 성실히 살아왔으니까, 어, 스스로 의심하시, 의심하지 마세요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게 이 책에서는 어느 순간 재미있는 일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쓸모라고 없어 보이던 하나의 컨텐츠들이 쌓이면서 절대적으로 양이 많아지니 그것들이 서로 연결되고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컨텐츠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있으니까 너무 뭐 스트레스 받지 말고 힘내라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 꿈에 투자하고 테스트를 하고 피드백을 받아서 수정하고 다른 구슬과 연결하려면 반드시 일정량의 인고의 시간을 지나야 합니다. 머지않아 결과물이 드러날 거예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불안하고 흔들리는 그 지점이 다시 일어서야 하는 지점입니다. 물론 오십 대에도 돈이 많이 듭니다. 부모님이 노후 대비를 충분히 못하셨다면 병원비나 간병비도 내 몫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을 지탱할 수 있는 건강과 체력, 매달 쓸 수 있는 돈, 백 세까지 살고 싶은 돈, 자존감을 인정받을 수 있는 사회적 위치, 하루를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취미, 품위 있게 나이 들 수 있는 가치관과 철학까지 육십 세 이후에 원하는 모습을 살기 위한 인생 계획표를 다시 설정해야 합니다. 내가 만난 부자들은 모두 한 분야에서 삼십 년 이상 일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성공한 비결은 단 하나 중간에 그만두지 않아서입니다. 돈이 없으면 자기 결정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나만의 고귀한 철학이 있어도 지켜낼 수 없습니다. 돈 때문에 원하지 않는 일을 해야 하고 돈을 가진 사람에 의해 내 삶이 결정이 됩니다. 홀로 쓸쓸히 생을 마감하기를 원치 않는다면 사십 대부터 경제적 기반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기서 물론 좀 더 일찍 이른 나이면 더 좋겠죠. Real me. 내 인생 모든 문제를 real me에게 나이, 물어보십시오. 다이어리나 감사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사십 대는 기본적으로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한 시간을 써야 합니다. 내일을 위해 쓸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버킷리스트를 써야 합니다. 하고 싶은 일이 없으면 버티기 힘드니까 하고 싶은 일, 꿈이라고도 하죠. 꿈도 계획도 없이 하루하루를 때우며 사는 일상은 지루해서 견딜 수 없을 테니까요. 그렇게 버킷리스트를 쓰면서 스스로 변화를 만드는 일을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런 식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행 블로거가 되고 싶다고 적었다면 그것 하나로 일생의 활-, 활기가 넘치게 됩니다. 내 몸이 가는 장소가 달라지고 내 머리가 하는 생각이 달라지고 내 손이 쓰는 글이 달라질 테니까요. 여행 블로거가 되겠다는 꿈은 매일 똑같이 반복되던 일상 곳곳에 파고들어서 우리의 하루하루를 서서히 변화시킵니다. 세컨 라이프를 살고 싶다면 지금부터 예전처럼 가슴 설레는 버킷리스트를 상상해야 합니다. 나보다 잘난 친구들은 항상 눈에 띄기 마련입니다. 돈을 잘 버는 애, 대단한 집안에 시집을 간 애, 나보다 젊어 보이고 예쁜 애. 앞에서는 다들 웃지만 집에서는 하나같이 열등감에 시달립니다. 삼십 년 지난 동창회는 달라졌습니다. 서로가 짠합니다. 자랑하고 비교하는 일이 의미가 없음을 알게 됩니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불행이라 믿었던 것이 행복으로 바뀌고 행복이라고 믿었던 것이 하루아침에 불행이 되기도 합니다. 그 누구도 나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지켜야 합니다. 내가 이룬 비교 불가한 가치에 스스로 당당해져야 합니다. 그쵸, 그치. 내가 생각해도 나를 지켜줄 게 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가족, 친한 친구, 물론 내가 그들을 지켜야 되는 입장인 듯하고 어쨌거나 나 자신은 내가 지켜야 한다. 남과 비교하며 나를 비교 지옥에 몰고 갈 것인가 아니면 성장의 기회로 삼을 것인가. 부러운 마음은 십 분만, 그리고 그 이후로 나도 해봐야지가 되어야 건강한 사람입니다. 나도 이렇게 되나? 물론 요즘 인스타나 그런 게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계속 그런 것들을 보면 그 사람들의 생각이 맞고 내 생각이 틀린 것 같고 그 사람들의 인생이 맞고 내 인생이 되게, 어, 실패한 것 같고 뭐 사실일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비교를 하지 말라고 하니까 비교를 하지 않도록 해야겠어요. 그리고 이 책에서는 에너지가 강한 사람에게는 우울증도 세게 옵니다. 자신의 약점과 문제점을 무섭게 몰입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일수록 솔루션을 찾으면 엄청난 속도와 열정으로 자신을 깨고, 어, 자신의 틀을 깨고 새로운 인생을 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강한 사람이라도, 어, 우울증이 없지 않다. 그런 사람들 오히려 더 자신의 약점과 문제점에 더 몰입을 하기 때문에 더 문제가 많다고 하네요. 나도 내가 약간 에너지가 강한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난 이만큼 열심히 했는데 왜 이거밖에 안 돼? 그런 생각이 들 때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나뿐 아니다. 나, 나만 그런 게 아니다. 라는 게 약간 위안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당신도 당신만의 인생 해석집을 꼭 만들어주세요. 자신의 해석집이 두꺼워질 때마다 불안한 일이 생겨도 예전만큼 흔들리지 않고 회복도 빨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도 그러면 인생집이 있, 해석집 있으면 나의 불안한 마음이 없어질까요? 이 책에서는 그냥 사는 것과 내가 나를 스스로 쌓아 올리며 나답게 사는 것은 다릅니다. 내가 나를 스스로 쌓아 올리지 않으면 남이 나를 쌓아 올리게 됩니다. 오랜 시간 자신을 단단하게 쌓아 올린 사람은 눈빛부터 다릅니다. 음, 자신만의 원칙을 만들고 지켜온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답게 사는 게 이게 또 뭐 다르겠죠? 뭐 자신감, 자존감, 자, 막 그렇게 막 자기 고집 피우고 그런 거랑은 또 다르겠죠? 근데 나만의 고집 피우는 거, 나답게 사는 거, 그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고집이랑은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는 또 이야기하는 게 당신에게 충고를 가장해서 결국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사람들이 많다. 나의 시간과 노력을 함부로 가져가 이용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조심하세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만의 확실한 기준이 없으면 남들의 말이나 그런 거에 휩쓸려 갈 수 있으니까 자기네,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그걸 좀 더 현명하게 잘 판단을 해야 된다 하는 말인 것 같은데, 어, 나는 뭐 주변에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내가 걱정할 문제는 아니다. 시간과 돈에 공간에 투자하지 않고 성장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를 희생하는 것이 당연한 분위기에서 십 년을 살다 보면 누구나 저절로 무기력해집니다. 사람은 공간을 닮아갑니다. 내 공간에 백 권의 책이 있다면 백 권만큼 생각이 커지고 천 권의 책이 있다면 천 권만큼의 세상이 내 것이 됩니다. 어, 진짜 나 책 잘 안 읽는데 그러면 그래서 내 생각이 협소한가? 책을 안 읽어서? 즉, 책을 많이 읽고 그러고 공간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거는 어느 책에서나 늘 얘기하는 것 같아요. 공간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결혼에 대한 이야기도 있어요. 어, 결혼은 남자는 일부의 시간만 흔들리지만 여자는 인생의 전체가 흔들립니다. 당신 몇 시에 들어와? 우리 밥은 언제 먹어? 오늘 저녁은 뭐 할까? 주말에 부모님 댁에 갈 거지? 같은 사소한 질문을 일일이 대답해야 하는 것이 결혼이다. 성품과 맞지 않으면 엄청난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결혼 생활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무의식적으로 피한 겁니다. 그러니 나 자신을 자책할 것이 아니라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도 모르게 자석처럼 끌려서 왔다면 이 방향이 나에게 최선이었을 테니까요. 결혼한 사람들을 보면 자꾸 비교한 마음이 들면 내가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 적고 외우십시오.
비혼의 부족함과 불편함을 생각하면 비혼이라서 가능한 삶의 많은 장점과 무궁한 가능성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따지고 보면 기혼자의 삶도 얼마나 척박하고 외로운가. 겉만 보고 남은, 남의 인생을, 남은 인생을 단순 비교할 것이 아닙니다. 착각만 안 하면 됩니다. 결혼하면 덜 불안할 것이라는 착각, 어떤 사람이 내 인생의 바람막이가 되어줄 것이라는 착각, 주변에 결혼한 친구를 보십시오. 배우자의 상태는 어떤가? 열심히 골랐으나 음, 성품과 경제적인 능력도 별로, 별로인 경우가 절반입니다. 능력 있고 성격까지 좋은 사람은 드뭅니다. 이 말은 곧 나 역시 별로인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마흔이 넘어서 잘못된 배우자를 만나면 인생 전체가 너무나 불행해집니다. 상대가 바람막이가 되어준다고요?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온몸으로 바람을 막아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없어서 외로워서 우는 것이 배우자가 사고쳐서 괴로워서 우는 것보다 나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마음이 우울할 때, 쫓길 때는 중요한 결정을 해서는 안 됩니다. 나 스스로 여유 있고 당당하고 건강해야 그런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열심히 돈 벌어서 남편 같은 집부터 사라고 꼬박꼬박 벌어다 주는 남편 말고 꼬박꼬박 돈이 나오는 연금, 보험부터 잘 들어두라고. 혼자 사는 싱글에게 집만큼 안정감을 주는 것도 없습니다. 집과 연금이 든든하게 있다면 남자도 천천히 자신 있게 고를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당당하고 행복해야 둘이 있을 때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마흔이 넘어서 정서적으로 건강하고 안정감을 유지하려면 각각 만족, 만족감을 주는 좋은 사람을 옆에 둬야 합니다. 한 사람에게 몰입하지 말고 일종의 시스템처럼, 시스템처럼 관계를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해서 끝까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애를 써야 합니다. 결국 부지런한 이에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두고 안정, 안정감 있고 성숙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가족에게 혹은 절친 한 명에게 혹은 자녀에게 의지하지 말고 다, 다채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 갑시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힘들수록 새벽에 일어나서 끝까지 자신에게 했던 집중력, 그리고 그 답을 현실로 기어이 만들어내는 실천력, 이런 게 있는 사람이 대단하다고 하네요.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긴 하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뉴욕이다 보니까 내가 사는 게 뉴욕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상 너무 많아요. 어디서든. 뭐 도시든 도시가 아닌 좀 외곽이든. 그러니까 좀 조용한 곳을 찾다 보니까 새벽에 좀 일어나는, 에, 새벽? 새벽에 일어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책에서는 음, <laughs> 이 책에서는 신기한 건 교육비를 쏟아부으며 애지중지 키운 자식보다 돈을 안 들이고 자기 힘으로 큰 자식이 나중에 부모를 더 챙기고 효도하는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기 힘으로 큰 아이일수록 자존감이 높아서 부모 힘이 붙이면 자신의 힘을 나눠줄 줄 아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들여 키운 자식들은 부모들에게 통제당한 시간이 긴 만큼 상대적으로 자존감이 낮습니다. 그러니 나이가 들어서도 부모님에게 기대하고 계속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 년간 어른 교육만 해온 나의 결론은 어른은 삼 년만 교육, 공부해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그러니까 공부가 중요하다 이 말이겠죠. 사십 대에 자신에게 투자하고 수익을 내고 그 돈으로 오십 대를 더 투자해 육십 대에 안정적인 삶을 살 것이냐, 아니면 아무 투자 없이 살다가 육십 대부터 남은 돈으로 버틸 것인가 라고 묻습니다. 나도 걱정입니다. 인간관계를 맺는 데는 돈이 많이 듭니다. 마흔이 넘으면 어딜 가도 얻어먹을 일보다는 사줘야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러니 돈이 없으면 인간관계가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십 대 남자가 겪는 경제적, 정신적 위기는 그만큼 심각합니다. 뭐 심각하대요. 남자들이 여자보다 더 스트레스에 취약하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흔들리네. 흔들리지만. 하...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건 좀 아침에 일어나는 걸 추천하는 편이잖아요, 여기서는. 그런데 기상생, 기상생활을 앞당겼을 뿐인데, 새로운 아침 습관을 만들었을 뿐인데 자존감이 높아지고 우울증이 사라지는 것은 물론 자신감을 되찾아 새로운 도전을 해서 성과를 내는 사람이 적지 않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거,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좀 더 노력을 해야겠죠? 좀 찾아야지. 좋은 습관은 나를 제대로 매니지먼트 해줍니다. 꾸준히 나를 몰입해 내 안에 있는 자, 새로운 잠재력을 발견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듬성듬성하게 보면 작년과 나는 똑같은 아이인데 촘촘하게 보면 가능성 있는 나, 믿을 만한 나 자신을 보게 됩니다. 새로운 나, 다른 나를 발견하고 싶다면 좋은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좋은 습관이라는 게 루틴 그런 거라는 거겠죠? 좋은 습관, 물론 나는 약간 좋은 습관이라기보다는 강박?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딱 몇 시에 어디에 꼭 가야 되고 어느 곳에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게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좋아, 좋은 결말을 만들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이 책에서는 좋은 습관을 미라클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좋은 습관 하나가 몰입을 경험하게 해주고 나의 숨겨진 능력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습관은 평범한 나를 비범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의 나는 수많은 습관이 쌓여 만들어졌습니다. 습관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게 해주는 거의 유일한 재료입니다. 그러니 되고 싶은 모습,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반드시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뭔가 하고 싶은 뭔가 꿈이 있어. 그러면은 뭔가 하고 싶은 분야가 있으면 그, 거기에 대한 시간을 투자해서 그, 그걸 이루기 위해서 맨날 정해진 시간에 연습하고 그러는 게 필요하겠죠? 오 분이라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기도 해요. 정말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그것에 관련된 습관을 무식할 정도로 강하게 몰입을 해야 합니다. 제대로 된 습관을 만들고 자신감이 생기면 다른 인생 문제도 이렇게 풀 수 있겠구나 하는 확신이 듭니다. 세상이 아무리 복잡해 보여도 꾸준함으로 안 풀리는 문제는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새벽 기상이든 다이어리든 뭐라도 꾸준히 한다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아, 그럼 나도 다른 사람 되고 싶은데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오피스 빅뱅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개인이 하나의 회사 못지않은 강력한 힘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세상에 왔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기회를 잡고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개인이 아닌 일 인, 일 인 스타트업 씨이오라고 생각하고 마인드부터 바꾸십시오. 정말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꿈과 관련된 습관에 무식할 정도로 강하게 몰입을 해야 합니다. 원싱은 하루 두 시간은 몰입을 해야 근육이 찢어지지 십 분으로는 어림없습니다. 안 되는 시간을 억지로 만들어내느라 고생을 해야 하는 순간 실력이 급격히 좋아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일 년만 하지 않아도 사라지듯 성장 근육도 안 쓰면 사라집니다. 의심이 많아지고 게을러지는 사십 대에 성장 근육을 찌는 데 성공하면 그 경험이 고스란히 내 육체에 저장됩니다. 내가 뭘 잘하는지 모를 때는, 어, 조급해하지 말고 나를 오픈하는 연습부터 하십시오. 내 주변만 봐도 오랫동안 생계에 치여 스스로 꽁꽁 닫아버린 사십 대가 정말 많습니다. 다양한 사람으로부터 자극받는 것이 귀찮기도 하고 부담스럽기도 하고 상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닫아놓았던 마음을 열려면 남의 잔소리를 계속 들어야 합니다. 라고 합니다. 나는 잔소리하는 사람이 부모님? 동생? 이 정도밖에 없네요. 인간, 인간관계가 상당히 좁다. 거의 제로에 가깝다. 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에서는 저렴하게 배울 수 있는 매체가 책입니다. 책 열 권을 읽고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덕분에 이제 특별한 재능과 숙련된 노하우 없어도 누구나 컨텐츠를 만들고 작가가 될 수 있는 시대잖아요. 라고 하네요. 마흔은 누군가 지나갈 수 있도록 비켜설 때가 아니라 용기를 내서 적극적으로 끼어들 때라고 합니다. 꾸준히 하면 브랜드가 됩니다. 당장 뭐라도 해야 하겠다는 마음에 고민하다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서 인생을 바꾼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게 매일, 어, 빠뜨리지 않고 올리다 보면 저절로 루틴이 생기게 되었고, 그러면서 자신을 응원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런 식으로 되네요. 된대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새벽을 밝히는 등불이 된 사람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즉, 이 책의 마무리는 이래요. 나를 향한 나 자신의 뜨거운 사랑, 그리고 마흔의 당신이 스스로를 뜨겁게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지금의 당신에게 진심으로 고마, 고마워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미래의 나가 지금의 나를 생각해서 자신이 이만큼 될 때까지는 과거에 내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과거의 나의 노력에 대해서 고마워하는 거죠. 나도 그런 삶이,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